베이징여행 넷째 날 첫 번째 영상입니다. 아침 일찍 체크아웃을 하고 카운터에 짐을 맡겨놓은 뒤 가까운 쪽으로 관광을 할 계획입니다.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가려는 곳이 산리툰 타이구리 쇼핑몰에서 가까운 쪽이어서 타이구리 쇼핑몰 쪽에 있는 퍼센트 아라비카 매장에 방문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응커피라고 부르는 브랜드인데 이거는 중국 브랜드가 아니라 일본 커피 브랜드입니다. 커피 맛은 괜찮은 편이었는데 아, 뭐 대단하다 이 정도의 느낌을 줄 정도의 커피 맛은 아니고 요즘에는 뭐 우리나라도 커피가 맛있는 곳이 워낙 많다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특별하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식당으로 가는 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